공항 가는 길입니다. 공항에 아우디를 렌탈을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프랑크푸르트 터미널 1 공항에 와 있습니다. 공항에 왔습니다. 지금 프랑크푸르트 공항으로 들어가는 길이고요. 지금 제가 들어가는 거는 11시에 아우디 A6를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제가 그 차량을 픽업하러 갑니다. 자, 공항에 도착을 해서 나오면 차가 없어요. 차를 빌리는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항상 찾으셔야 돼. 여기 보이시죠? 타라는 곳이라고 여기를 찾아서 내려가셔야 됩니다. 여기를 찾아서 내려가셔야지 차를 렌탈하시는 곳을 찾을 수가 있고, 저 중국집도 하나 있어요. 네, 저를 따라오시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공항에 도착해서 차량을 픽업을 하려면 내려가야 돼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내려가셔야 됩니다. 아침 9시인데 프랑크푸르트에 사람들이 엄청 많네. 이렇게 렌터카를 하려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 이거 봐. 지금 앉아서 기다리잖아. 아, 오늘 비도 부슬부슬 오고 굉장히 안전 운전을 해야 되거든요, 사실은. 예, 그렇게 되는데 어저께 시차가 바뀌어가지고 잠을 한숨도 못 잤어, 한숨도. 자, 일단 제 뒤에 아우디가 있고요. 예, 저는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제가 좀 일찍 와가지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한국에 하반기에 출시될 이 아우디가 지금 와 있거든요. 지금 한국에서 하반기에 출시될 이 아우디가 지금 제 앞에 서 있는데, 실제로 너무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가. 사실 어저께 여기 왔었거든요. 와서 다 보고 가고 다 했었는데, 뭐, 제 지금 여기 있죠. 자, 타이어가 지금 보시면 지금 미슐린을 끼고 있고, 이게 5 TFSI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인치가 몇 인치 낀 거야 지금? 20, 22인치가 안 나오네 지금. 2, 2, 5, 40에 20, 20인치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자, 여러분들 이 뒤가 보시면 여기가 약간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여기가 약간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이렇게 잡을 수도 있는데, 근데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뒷모습은 끝장난다. 뒷모습은 정말 더럽게 멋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정말 뒷모습은 정말 작살나네요. 김?
11:30, right?
11, exactly.
Do I have to wait? I'm gonna go some around and take a coffee and I'll be back. Doesn't matter.
We can check out you right now.
Oh, right now.
Or there's you booked the limousine, right?
What about?
The sedan.
Actually, I came for here to review A6, so I make a reservation for A6.
The problem is that you cannot reserve a car. You know?
Yeah, right.
Yeah, there's not the guarantee for one car. So I just right now we don't have this car. It's not available.
Oh my God. So do I have to wait? Yeah, 11:30. Yeah, okay.
But we cannot get know when one car will come. You are interested for another cars or just only you need the A6?
Or today, just I will take just whatever car, or tomorrow I'll come just change.
But we cannot know, we don't know when the car will come. This is the problem, you know?
Oh, okay. So I'll be back on 11:30 then.
Yeah, check it again. Yeah, we can do that.
Yeah.
Yeah.
자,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렌터카 A6를 몰고 싶다고 예약을 했다고 해서 한국하고 다르게 유럽은 지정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A6를 예약을 했으면 540i나 뭐 왜건이나 비슷한 차를 맞춰주지 A6를 했다고 해서 그 A6를 주는 게 아니라서 제가 예약 한 30분 일찍 왔는데 그 A6가 없다고 해서 제가 1시간 있다 다시 온다 그랬어요. 저의 큰 방문의 목적은 저 차를 몰고 독일 도로를 한번 달려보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 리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저거 아니고 다른 차를 준다 그러면 사실 저는 이 여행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11시 반 정도까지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제가 한번, 아우, 정말 저게 풀려야 되거든요. 저 차랑 같이 함께 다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오늘 비도 오고 너무 많이 힘든 날씨입니다. <laughs> 자, 아무튼 저 차를 몰 수 있게 되기를 제가 정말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아우디 A6가 없다고 하니까 제가 그냥 물러날 놈이 아니죠. 자, 지금 그 주차장에 무슨 차가 있는지 조사하러 갈 거예요. 그 주차장에 실제로 그 차가 있는지 없는지, 저놈들이 나한테 인종차별을 하는지 안 하는지 실제로 조사를 하러 갈 겁니다. 그 60가 파킹이 되어 있는 주차장으로 갈 거예요. 자, 오늘 아우디 A6를 몰아야 되는데 안 몰면은 내가 여기 온 이 큰 이유 중에 하나를 상실하는 거라서.
Where is terminal? 자, siXt라고 적혀 있는 parking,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찾았어. 자, sixt 보이시죠? 오케이. 자, 다 쳐다보네. 확실히 이 독일이, 찾았어. 오케이. 찾았어요. 실제로 저놈들이 차를 있으면서 안 주는 건지, 제가 이거를 저기 한번 분석을 해서, 아니면 뭐 대체라도 가져갈 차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아우디 A6가 없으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여기 온 보람이 없습니다. 오케이, this is a, 여기가 이제 sixt 렌터카들이 있는 데고, 와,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 고급차인 것 같아요. 굉장히 럭셔리 라인들이 서 있는 것 같고, 포르쉐 타르가가 보이고, 포르쉐가 보이고, 여기 벤틀리도 보이네. 벤틀리, 벤틀리, 그죠? 여기 벤틀리도 보이잖아요. 여기 벤틀리 보이잖아요. 벤틀리. 아, 애스틴 마틴이구나. 벤틀리야, 애스틴 마틴이야. 아, 애스틴 마틴 같아. 애스틴 마틴. 애스틴 마틴이 보이고. 자, 진짜 저놈들이 확실하게 저한테 솔직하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차가 A6가 없어. 지금 보시면 마칸이 있고, 지금 뉴 X5가 있고, Q7이 있고, 재규어 포르쉐가 있고, 나한테 대용을 줄 차가 없는데 지금 여기 보면, 여기서 보면 나한테 뭘 가져가라는 거야 지금. 지금 A6 왜건이 하나 있네요. 지금 진짜 차가 없네. 진짜 차가 없어. 진짜 차가 없는데, 아, 이거 S6인 것 같은데 이거는 있고 내가, 아, 이 A6 이 왜건 TD 이거 옛날 것 같은데? 이게 저기 새 거, 이거 새 거, 이거 새 거 아니잖아. 아, 이거 새 거 아니잖아 이거. 어? 아, 왜건이 하나 있구나. 왜건이 A6 왜건이 하나 있네. 여기 왜건이. 왜건이라도 몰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여기 왜건이 하나 있죠. 여기 왜건이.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어이 씨발, 이거 뭐야? Q8이야? Q8? Q8이 나왔어? 오 씨발. Q8. 오 씨, 야, 간지 존나 쩌. 오, Q8이 나왔어? 독일에? 대박. 와, 여러분들 지금 Q8, Q8, Q8에 Q8. 지금 제 뒤에 있는 게 Q8입니다. 부산에서 모터쇼 이후에 처음 봤어. 부산에서 이미 나왔네. 부산에서 이미 나왔고, 대박인데? 타이어 봐라, 이거, 타이어. 타이어 봐라, 이거. 와, 타이어 이 쩌는 거 봐라, 이거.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하면 엄청 비싸지겠지? 지금 이 내부도 지금 뭐 똑같네요. 내부도 Q8, 그죠? Q8인데 왜건이라도 달라고 해봐야겠는데? 이게 지금 Q8이지? 와, 어마어마. 이게 지금 Q8이네요. 그죠? 아, 탈 차가 없다. 다 구형, 다 구가다, 구가다. 다 구가다. 포르쉐, 카이엔, S6, 왜건이 하나 있네, 왜건. 왜건이 하나 있는데, 저거라도 타야 될 것 같은데, 저 왜건이라도. 아니면 내가 여기에 온 보람이 없잖아. 자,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주차장까지 와서 실제적으로 어떤 차가 파킹되어 있는지 보고 가는 게 다른 사람하고 저랑 다른 게, 저는 이 차를 위해서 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람들이 나한테 구라를 치는지 안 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왔다.
인성이 어떡할 거야, 진짜.
자, 제가 여기 9시 반에 왔었죠. 예약을 11시로 걸어놨는데 9시에 왔다 이거예요. 9시에 와서 계속 시선을 그 매니저들이 일하는 걸, 이 형광색이잖아. 얼마나 튈 거 아니야. 계속 보여주면서 AUDIA6 있냐? 아우디 6 나 오늘 예약했는데 계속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아우디 A6가 없대. 그 무슨 얘기냐면 내가 아우디 A6를 예약을 했어도 그거를 맞춰주기가 힘들어요. 보통 유럽 렌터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 벤츠 SLK 300이더라고. 컨버터블. 아니, 물론 좋아요. 좀 뭐 좋은데 나는 그걸 몰라고 온 게 아니라 아우디 A6를 리뷰를 하러 왔기 때문에 그게 꼭 필요했거든. 그래서 주차장까지 가서 내가 parking lot도 가보고 아우디 뭐 포르쉐로 가야 되나 Q8로 가야 되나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왜건이 하나 있더라고. 여러분 아까 보셨죠? 왜건. 그래서 그 왜건을 제가 그거라도 가져가겠다라고 해서 contract을 하고 있는데 매니저한테 전화가 왔어. 아우디 한 대 들어왔다고. 그러니까 1시간 더 기다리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 라운지에 와 있습니다. 예, 지금 라운지에 있는 사람이 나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얼마나 9시 반부터 끈질기게 기다렸으면 결국은 원하는 아우디 A6를 가지고 갑니다. 제가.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목적이 있으면 반드시 이루어야 돼요. 근데 제가 렌터 값을 얼마를 내냐면 지금 420유로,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50, 60만 원 조금 냈나? 근데 아우디 A6를 가져가는 대신에 full cover charge를 하더라고. 제가 한국에서 거의 17년 넘게 무사고인데 독일은 너가 처음 운전하고 너가 사고를 낼 수도 있고, 물론 어저께 다 교통에 대해서 다 공부를 했거든요. 너가 사고를 낼 수도 있고 너가 주차를 완벽하게 했더라도 남이 치고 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120유로의 full cover를 들어라. 그런 게 낫겠다라고 설득을 당해서 생각을 해보니 누가 긁었어. 긁었는데 그럼 내가 여기 수리비를 독일에다 또 보내줘야 되잖아요. 그게 뭐 100만 원 이렇게 되느니, 아이 그냥 짜증나서 그냥 120유로를 더 차지를 해서 아우디 A6를 타는 걸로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저만 유일하게 라운지에 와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앞에 공항이고요. 지금 공항에 지금 체크인, 저 나가면 바로 공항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진짜 목적을 이루고 지금 제가 9시 반에 와서 지금 시간이 11시 50분 A6 빌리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아, 진짜 원하는 차 빌리려고. 근데 솔직히 럭셔리들은 뭐 포르쉐나 이 위급들은 차들이 많아요. 그걸 빌려가는 사람이 없어. 빌려가는 사람이 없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노력을 해서 A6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또 정말 어마어마한 또 리뷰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독일에서의 힘든 하나 숙제가 풀렸습니다, 여러분. 네, 그럼 저는 이따가 아우디를 직접 타서 네, 이렇게 하는 걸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